오늘은 우리 어촌계 종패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 이건 정말 종패다운 종패네요. 조개가 모래알 만합니다. 요런 종패들이 경운기마다 지금 가득가득 실려 있습니다. 나가서 작업을 쉽게 하기 위해서 바지락망을 전부 풀어놓고 있습니다.
종패.
야, 진짜 종패다운 종패다. 어쩌면 이렇게 귀엽냐? 잘 안 풀어져요?
이거는 꽉 묶어가지고
칼로 끊어도 되겠다 그냥.
이런 거는 아니 그냥.
칼로 그냥 잘라버려 그냥. 오늘 우리 어촌계에서 종패 작업하는 그 종패가 얼마나 사이즈가 작은가 하면 여기 제일 큰 조개도 큰 조개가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다 이런 조개들이네요. 야, 아, 소라도 하나 있네. <laughs> 정말 손톱 반에 반에 반만한 그런 조개들입니다. 종패다운 종패네. <laughs> 아이고, 그 녀석. <laughs> 걸로 내려갔다가 다시 튀어 올라온다. 종패를 가득 실은 경운기와 트럭들이 대기하고 있는데 아직도 물이 빠지려면 1시간 이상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장으로 출발하네요. 자, 어장에 도착했습니다. 보름달이 떠있는 갯벌에 경운기들이 한 대, 두 대 들어오고 있네요.
이거 하나 따자, 옆에. 옆에를 따자. 이거 무겁게 이걸 왜, 아유. 여기서 위쪽으로.
위로만 뛰어, 위로만.
자, 땁시다. 됐어, 됐어. 내려, 내려. 하나 더 쏟을까? 두 개씩만 더 두면 되겠다, 두 개씩. 어이구. 자, 이제 종패를 어장에 뿌리고 있습니다.
어느 차이가 있을 거야.
어휴. 어?
어느 차이가 있을 거야. 안 보이지.
예, 아유, 그냥. 풀어놓은 거 일단 내가 이거 써줄게.
너무 달라. 여기 칼 있어, 칼.
칼이슈? 아유, 그럼 잘 됐다. 거기 그걸 줘요.
가만 있어. 아이,
아하. 에이, 야, 40kg가 이 정도구나. 거의 뭐, 한 달아 평평하게 해야 40kg구나, 그지?
내가 40개 실었어?
응?
오늘 40개 실었다고 내가.
많이 줄었네.
저 차들은 왜 저리 들어간대요?
꼬막도 있고 뭐 그렇네.
네. 이놈 쏟고 나서 걱정 없이 여기서 올 거야.
4개, 5개밖에 안 남았어.
다 했네?
2개 남았어. 오케이. 자, 출발하세요. 출발하세요. 이 차에 많이 남았어? 어우, 이거 뭐야? 옆에가 많이 남았네. 아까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아이고. 이게 왜 딸려오니? 아이고. 한 분 더!
지 심전 한 봉우리랑 아주 세 개씩 갖고 이런구나.
하하하. 자, 이렇게 해서 얼추 종패 뿌리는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종패 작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모두들 수고 많으셨네요.